안녕하세요, 온다의 죠지입니다. 남성분들이라면 다들 셋업 하나쯤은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코스의 셋업 3가지를 소개하려 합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 제품은 regular 3버튼 setup과 long belted 코트입니다. 제가 가장 자주 입는 setup인데요. gray가 섞인 듯한 카키색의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독일 COS 세일에서 구매하였습니다. 어두운 곳에서는 gray색을 띠며 밝은 곳에서는 카키색을 띠는 오묘한 컬러의 setup입니다. 상의는 48 사이즈, 하의는 46 사이즈를 착용하였습니다. Regular한 fit의 3버튼으로 이루어진 자켓과 적절한 기장감을 가진 슬랙스입니다. 저는 오버핏 setup이 아닌 이상 2버튼이 아닌 3버튼 자켓을 선호하는 편인데요. 높은 neckline과 3버튼이 주는 깔끔한 분위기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Setup을 가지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어떤 setup을 구매해야 할까 고민이 되실 텐데요. 너무 formal한 느낌의 setup이 부담스럽다면 비교적 캐주얼한 느낌의 3버튼 setup을 추천드립니다. 슬랙스는 일반적인 통보다는 살짝 슬림한 느낌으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fit의 제품입니다. Slim fit이다 보니 허벅지 쪽이 조금 좁게 나왔는데 이 점 빼고는 아주 마음에 드는 슬랙스입니다. 그리고 이 setup과 함께 출시된 long belted 코트가 있는데요. Setup과 같은 컬러의 3버튼 코트로 이렇게 3piece로 착용하여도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트의 뒷부분에 벨트가 달려있어 기호에 따라 뒤로 늘어뜨리거나 앞으로 묶어 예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뒷부분의 벨트를 뒤로 늘어뜨려 연출해 보았는데요. 코트의 사이즈가 조금 크게 나왔기 때문에 한 사이즈 작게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48 사이즈 소매 기장을 수선하여 착용하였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relaxed hidden button setup입니다. Loose한 fit의 2버튼 자켓과 semi wide fit의 슬랙스인데요. 와인빛이 살짝 도는 dark brown 컬러가 너무 예쁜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상의 48 사이즈, 하의 46 사이즈 착용하였습니다. 슬랙스의 옆부분에 사선으로 떨어지는 플리츠가 들어있어 포인트 주기 좋은 제품입니다. 블랙 컬러의 니트와 더비슈즈를 활용하여 코디해 보았는데요. Formal해 보이는 더비슈즈가 아닌 ugly shoes를 착용하면 더욱 캐주얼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엉덩이를 덮어주는 loose한 fit의 two button 자켓으로 단추를 다 잠글 경우에 보이지 않는 hidden 버튼이 이 제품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단추를 다 풀었을 때 툭 떨어지는 자켓의 실루엣을 보여주는 게 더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Semi wide fit의 슬랙스이기 때문에 loose한 느낌의 자켓과 어우러져 자연스러운 relaxed fit을 연출할 수 있는 setup입니다. 기본적인 컬러의 setup이 싫으시다면 이렇게 포인트 줄 수 있는 컬러의 setup을 구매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사실 코스에서 setup으로 출시된 제품은 아닌데요. 제가 이렇게 setup으로 자주 입고 다녀 한번 소개해보려 합니다. 상의는 shrunken cotton 블레이저이며 하의는 rounded cotton trouser입니다. Hidden 버튼 디테일에 전체적으로 둥근 실루엣의 미니멀한 자켓입니다. 사이즈는 48 사이즈 착용하였습니다. 하의는 코스의 ladies 제품인데요. 살짝 crop한 기장에 여유로운 fit이 예쁜 제품입니다. 저는 40 사이즈를 착용하였고 30에서 31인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의 ladies 제품 중에도 남성분들이 입을 만한 예쁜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둘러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같은 무드의 setup이 아니지만 비슷한 네이비 톤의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setup으로 착용하여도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